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이천이십삼 년 극동방송 사역표입니다. 중파 천오백육십육 킬로헤르츠, 제주 에프엠 백사 점 칠 메가헤르츠, 서귀포 에프엠 백일 점 일 메가헤르츠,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에이치엘에이지 극동방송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기쁨의 소식 오늘 이 시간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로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서의 육신의 건강과 물질의 형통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시공간에 제한되어 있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창세부터 영원까지 무한한 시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지옥에서 영벌을 받지 않고 오히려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시며 또한 이 구원의 계획을 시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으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받아야 할 가장 큰 축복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생활의 최고의 목적이고 유일한 추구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바가 바로 이 가르침입니다. 첫째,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을 바라보며 우수에 가득 차 있는 시인. 이 세상의 지혜는 이런 모습을 감동스럽다고 묘사하지만 생명과 직결되는 알맹이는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단지 현상을 직시하며 그 속에서 자신의 감성을 찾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피조물 중에 생명을 넣어주신 하나님은 보지도 못하고 찾지도 않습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영적으로 창조주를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 창조주 하나님을 직접 계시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주님은 직접 증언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이는 오늘 본문 말씀과 동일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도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주신 지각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인지 판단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 우리가 참된 자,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인지 판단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셔서 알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도 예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참 신앙 고백을 하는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도 똑같이 고백하는 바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셋째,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고 영생입니다. 우리가 참 하나님을 아는 데만 그치면 그것은 축복의 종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적인 공부가 아니라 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참 하나님을 알고 영생을 얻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영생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 알려줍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러면 이 영생은 어떻게 얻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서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오늘 하루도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임을 확신하고 참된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설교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 얻기 원하시거나 예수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지역번호 공육사 칠사칠 구공사구 번, 공육사 칠사칠 구에 구사구 번 제주반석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소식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